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며칠이죠? 오늘 며칠이에요? 12월?
12월 11일.
아, 12월 11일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수요일이에요. 아, 우리 친구들 많이 안 나왔는데 그래도 항상 일찍 오는 은채가 1번으로 왔고 제인이 왔고 예림이 왔고 은우 왔고 건우 왔고 겸이 왔고 기범이 왔고 또 누가 왔지? 오늘 조금 오늘 로운이가 좀 아팠대요. 그래서 로운이가 못 왔어요. 아이고.
오늘 왜 이렇게 안 와요?
오늘 날씨도 좀 꾸물꾸물하고 그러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날씨가 약간 궂었는데도 불구하고 학교 가기 전에 이렇게 책을 읽으려고 모였습니다. 책을 읽을 때에 하나님 지혜도 주시고 또 지식도 주시고 또 마음 안에 용기와 힘을 주셔서 우리가 공부할 때나 세상 살아갈 때 담대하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도 기쁘고 즐겁고 신나게 보낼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항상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81쪽 새끼 기러기 한번 읽어볼게요. 힘을 한번 내봅시다. 시작. 기러기 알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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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작은 부리가 껍데기를 뚫고 쏙 나왔다. 삐약 우는 소리가 났다. 부리가 껍데기를 계속 쪼았다. 구멍이 점점 더 커지더니 로봇이 상자를 깨고 나온 것처럼 기러기 새끼가 세상 밖으로 나왔다. 새끼 기러기는 껍데기 부스러기에 둘러싸인 채 눈을 감고 둥지 안에 가만히 누워 있었다. 새끼 기러기가 처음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본 것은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로즈였다. 엄마, 엄마! 새끼 기러기가 삐약거렸다. 난 네 엄마가 아니야. 엄마, 엄마! 응, 넘겨서 난 네 엄마가 아니야. 먹을까? 먹을까? 새끼 기러기는 배가 고팠다. 당연했다. 로즈는 다정한 목소리로 물었다. 귀염둥이 아기 기러기야. 뭘 먹고 싶니? 먹을까? 새끼가 할 수 있는 말은 이게 다였다. 아직 제대로 된 의사 표현을 할 수 없었다. 어른 기러기를 찾아야 했다. 로즈는 새끼가 든 둥지를 어깨에 올려놓고 숲을 걷기 시작했다. 넘겨서 14쪽 기러기 할머니 시작. 숲속 동물들은 괴물이 나타나면 도망치곤 했다. 하지만 동물들은 왜 괴물이 새끼 기러기를 어깨에 올리고 다니는지 무척 궁금했다. 로즈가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하자 동물들이 나서서 도와주었다. 개구리는 로즈더러 다람쥐한테 가보라고 했다. 다람쥐는 로즈에게 까치랑 얘기해보라고 했다. 까치는 로즈를 비버가 사는 호수로 보냈다. 땅이 점점 축축해지고 키 큰 풀들이 나타났다. 그리고 잠시 뒤 로봇과 새끼 기러기는 안개 낀 넓은 호수를 마주보게 되었다. 갈대 사이로 잠자리들이 날아다녔다. 거북이들은 통나무 위에서 볕을 쬐고 있었고 작은 물고기 떼는 그늘에 모여 있었다. 그리고 호수 한가운데 나이든 회색 기러기 한 마리가 떠다니고 있었다. 좋은 아침이에요. 로즈의 다정한 목소리가 호수에 울려 퍼졌다. 전 사랑스러운 새끼 기러기랑 함께 있어요. 늙은 기러기는 그저 쳐다볼, 아, 이거 로즈 대사구나. 전 사랑스러운 새끼 기러기랑 함께 있어요. 늙은 기러기는 그저 쳐다볼 뿐이었다. 전 당신 도움이 필요해요. 아니, 새끼 기러기에겐 당신 도움이 필요해요. 늙은 기러기는 꼼짝도 하지 않았다. 먹을 거! 새끼 기러기가 짹짹거렸다. 먹을 거, 먹을 거! 그 작은 목소리를 차마 지나치지 못한 늙은 기러기가 미끄러지듯 헤엄쳐왔다. 넘겨서 86쪽. 배고픈 새끼 기러기를 데리고 뭘 하는 거예요? 그 아이 부모는 어디 있어요? 끔찍한 사고가 있었어요. 제 실수였죠. 이 새끼 기러기만 살아남았어요. 끔찍한 사고라면서 왜 당신 목소리는 그렇게 명랑한가요? 늙은 기러기가 날개를 퍼덕였다. 당신이 그 아이 부모를 먹은 건 아니에요? 전 새끼 기러기 부모를 먹지 않았어요. 정말이에요. 저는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돼요. 로즈는 평소 목소리로 대답했다. 늙은 기러기는 눈을 가늘게 뜨면서 말했다. 그 아이 부모가 누구인지 알아요? 몰라요. 섬의 다른 기러기 무리 중 하나일 거예요. 우리 무리는 모두 무사하니까. 새끼 기러기를 받아주실래요? 그럴 수는 없지. 당신 때문에 사고가 났다면서요. 그럼 당신이 책임져야죠. 늙은 기러기가 꽥꽥댔다. 엄마, 엄마! 새끼 기러기가 삐약거렸다. 엄마가 아니라고 여러 번 말했는데 새끼 기러기는 이해하지 못하나 봐요. 로즈가 말했다. 그렇다면 엄마인 척 연기를 해야겠네요. 그 아이가 살아남기를 바란다면 말이에요. 다시 듣게 된 연기라는 말. 로즈는 아주 천천히 다정하게 구는 법을 배웠다. 어쩌면 엄마처럼 연기하는 걸 배울 수도 있을 것이다.
그 아이가 살아남길 바라죠? 그렇죠? 늙은 기러기가 말했다. 네, 새끼 기러기가 살아남길 바라요. 하지만 어떻게 엄마인 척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로즈가 말했다. 별거 아니에요. 새끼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 쉴 곳을 마련해주면 돼요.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거죠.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게 하되 지나친 응석은 받아주면 안 돼요. 걷고 말하고 헤엄치고 날고 다른 기러기들과 어울리고 스스로를 돌보도록 가르치면 그게 바로 엄마인 거죠. 로즈는 그저 새끼 기러기를 내려다보았다. 엄마, 엄마! 88페이지. 새끼 기러기가 말했다. 당신 아들에게 먹이를 줄 시간인 것 같군요. 늙은 기러기가 말했다. 알겠어요. 그런데 무얼 먹여야 할까요? 풀을 으깨서 줘요. 벌레 몇 개가 들어가면 더 좋고. 로즈는 풀 몇 가닥을 뽑았다. 그리고 으깨서 공처럼 굴린 다음 둥지 안에 넣어주었다. 새끼 기러기는 꽁지깃을 흔들더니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이를 한입 베어물었다. 내 이름은 라우드윙이에요. 로즈, 당신 이름은 이미 알아요. 새끼 기러기는 이름이 뭐예요? 늙은 기러기가 말했다. 모르겠어요. 로즈는 입양한 아들을 내려다보았다. 새끼 기러기야, 네 이름이 뭐니? 갓 태어난 애가 어떻게 자기 이름을 지을 수 있겠어요? 늙은 기러기가 꽥꽥댔다. 그리고 커다란 날개를 퍼덕이며 날아오르더니 로즈의 머리에 내려앉았다. 기러기가 둥지를 보려고 몸을 기울이자 물방울이 로즈의 먼지투성이 몸으로 흘러내렸다. 어머나, 정말 작은 아이로군요. 아마 형제 중에 가장 작았을 거예요. 미리 일러두자면 이런 애들은 오래 살지 못해요. 더욱이 엄마가 로봇이니까 살아남는 게 오히려 기적일지도 모르겠군요. 미안하지만 그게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해도 이름을 가질 자격은 있지. 어디 보자. 이 녀석 부리가 유난히 밝은 색이군. 정말 사랑스러워. 내가 엄마라면 이 아이를 브라이트 빌이라고 부르겠어요. 하지만 로즈, 당신이 엄마니까 당신이 결정해요. <coughs> 그럼 이 아이의 이름을 브라이트 빌로 할게요. 우리는 호수 근처에서 살 계획이에요. 다른 기러기들이 있는 곳이니까요. 주변에 튼튼한 나무가 있는지 찾아봐야겠어요. 늙은 기러기가 호수로 돌아갈 때 로즈가 말했다. 그건 안 돼요. 늙은 기러기가 날개를 퍼덕였다. 나무는 새끼 기러기에게 <coughs> 브라이트 빌은 땅에서 살아야 해요. 보통 기러기들처럼. 늙은 기러기는 로봇의 덩치를 가늠해보고는 말했다.
내 생각엔
둘한테 커다란 집이 필요해요. 비버씨하고 얘기해봐요. 비버씨는 뭐든지 만들 수 있으니까. 조금 퉁명스럽긴 하지만 당신이 공손하게 군다면 분명 도와줄 거예요. 혹시 비버씨가 까다롭게 굴면 내 핑계를 대요. 나한테 신세 진 게 있거든. 그 다음에 29챕터네요. 쪽은 안 나와 있네. 비버. 아, 되게 귀엽다. 비버가 나뭇가지 물고 있네요. 시작. 비버들은 날마다 자신들이 쌓은 둑을 살펴보고 수리가 필요한 곳은 보수 공사를 했다. 나무와 진흙으로 만든 둑은 견고해서 작은 물방울만 통과할 수 있을 정도였다. 그 덕에 가느다란 시냇물이 너른 호수가 되었고 호수는 많은 동물의 보금자리가 되었다. 로즈와 브라이트빌은 호숫가를 걸어가면서 비버가 갈아놓은 그루터기를 수백 개나 보았다. 비버에게 그만큼 나무가 필요하다는 증거였다. 로즈는 좋은 생각이 났다. 로즈는 손바닥을 쫙 펴고 팔을 휘둘렀다. 나무 베는 소리가 호숫가에 울려 퍼졌다. 그리고 곧 쿵쿵거리는 발소리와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가 들렸다. 로즈가 어깨에 새끼 기러기를 태운 채 갓 뺀 나무를 들고 댐을 따라 걷고 있었다. 비버들은 자기 오두막 근처 호수에 모여 입을 벌린 채 그 별난 광경을 지켜보았다. 비버씨가 넓은 꼬리로 물을 철썩 쳤다. 거기 멈춰! 라는 의미였다. 로즈는 멈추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즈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브라이트 빌이에요. 겁내지 마세요. 저는 아무도 해치지 않아요. 로즈는 나무를 내밀었다. 선물로 나무를 가지고 왔어요. 아름다운 댐을 짓는 데 쓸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고맙지만 사양하겠소. 난 괴물한테는 아무것도 받지 않겠다는 강한 신념을.
비버씨가 말하는데 비버 부인이 끼어들었다. 바보 같은 소리 말아요. 저렇게 훌륭한 자작나무를 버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나는 확고하다오.
비버씨가 말했다. 비버 부인이 남편에게 고개를 돌렸다. 당신이 무례하게 굴거나 고집 피울 때 말려달라고 했던 거 기억하죠? 지금 당신이 딱 그래요. 비버 부인이 로즈를 보며 말했다. 고마워요, 괴물씨. 나무를 물에다 떨어뜨려주면 우리가 가져갈게요. 저는 괴물이 아니에요. 로즈가 커다란 나무를 떨어뜨렸다. 나무가 철썩하고 물 위로 떨어지면서 물결이 일자 비버들이 위아래로 일렁거렸다. 그때 브라이트빌이 삐약거렸다. 엄마, 배고파요. 로즈는 으깬 돌로 만든 경단을 둥지 속에 넣어주었다.
새끼 기러기가 당신을 엄마로 아는 거예요? 어디선가 조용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비버씨의 아들인 페들러였다. 아들이었네. <laughs> 아니에요. 아니요. 친엄마가 죽었어요. 그래서 제가 입양했죠. 로즈가 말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러다 페들러가 로즈를 올려다보며 말했다. 당신은 아주 착한 로봇이군요. 새끼 기러기를 돌보다니. 그래요, 그래.
아주 착한 로봇인 것 같소. 그런데 우리한테 왜 이러는 거요?
근데 우리가 왜
비버씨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우리는 집이 필요해요. 라운드윙 할머니가 당신들이 집 짓는 걸 도와줄 거라고 했어요.
그랬겠지. 한번 도움 준 걸 가지고 평생을 부려먹는군.
비버씨가 혼잣말로 투덜댔다. 비버 부인이 남편을 날카롭게 쳐다봤다.
미안하오.
비버씨가 또 무례하게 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잠깐 여기서 기다리시오. 가족 회의를 좀 해야겠소.
비버 식구는 오두막으로 들어갔다. 안에서 웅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로봇은 아들과 함께 댐 위에 서서 참을성 있게 기다렸다. 엄마! 엄마! 그래, 브라이트빌. 나는 좋은 엄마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 잔물결이 일었다. 비버 씨가 수면 위로 얼굴을 드러냈다.
튼튼한 나무 4개를 더 갖다 준다면 당신들을 도와주겠어.
좋아요. 금방 다녀올게요. 로즈가 말했다.
둥
그 다음에 둥지 시작.
나는
나는 수년 동안 오두막을 지어왔지만 로봇과 새끼 기러기를 위한 집은 지어본 적이 없소. 자, 당신이 필요한 게 뭐요?
비버씨가 물가에 서서 말했다. 우리 둘이 같이 살 수 있을 만큼 넓은 집이요. 편안하면서도 안전해야 하고 호수와 가까운 곳이면 좋겠어요. 로즈가 말했다.
그 집에서 얼마나 오래 살 생각이요?
모르겠어요.
그럼 튼튼하고 안전하게 짓는 게 좋겠군.
비버씨가 생각에 잠긴 듯 수염을 가다듬었다.
친구들을 데리고 올 계획은 있소? 부인은 손님 접대하는 걸 좋아하시오?
저는 친구가 없어요.
친구가 없다고? 내가 보기에 당신은 꽤 정감 가는 괴물인데 말이오. 아니, 로봇. 아무튼 조언하자면 정원을 한번 가꿔보시오. 신선한 풀이랑 열매, 꽃을 싫어할 이웃은 없을 테니. 그럼 정원 가꿀 공간을 마련하고 친구들이 놀러와도 좋을 만큼 큰 오두막을 만들겠소.
비버씨가 눈을 찡긋하며 말했다.
그리고 추울 때 오두막을 따뜻하게 데울 방법도 찾아야겠지. 우리는 체온으로 덮이는데 당신은 다른 방법이 필요할 것 같소.
비버와 로봇은 한동안 난방에 대해 생각했다. 로즈는 처음에 태양을 생각했다. 그러다 산에서 미끄러져 내려올 때 뜨거운 불꽃이 튀었던 게 생각났다. 불로 오두막을 덮이면 어떨까요? 로즈가 말했다. 비버씨가 작은 눈을 깜빡거렸다.
실험을 좀 해야겠지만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로즈가 말했다.
그럼 한번 해보시오. 그런데 숲 전체를 태우지는 않겠지?
비버씨가 말했다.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조심할게요.
조심할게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이제 오두막을 지을 자리를 찾아야 하오. 호수 건너편 풀밭이 좋긴 한데 거긴 토끼집 지을 만한 공간밖에 없다오. 아무래도 나무 몇 그루를 정리하고 숲속에 짓는 게 좋겠소. 적당한 장소를 내가 알고 있소.
비버는 로즈를 데리고 호수를 따라 걸었다. 그리고 나무가 빽빽한 숲으로 갔다. 호수 쪽으로 툭 튀어나와 있는 숲이었다.
수고를 좀 해야 하오.
무성한 잡초 사이를 터벅터벅 걸으며 비버씨가 말했다.
하지만 꼭 해야만 하는 작업이오.
맞아요. 꼭 해야만 하는 작업이죠. 로즈가 친근한 목소리로 말했다. 작업! 브라이트빌이 말했다. 비버씨는 나무 베는 솜씨가 뛰어났다. 하지만 로즈의 강력한 팔을 따라갈 수는 없었다. 그래서 힘든 작업은 로즈가 하도록 두었다. 비버씨가 잘라내야 할 나무를 가리키면 로즈가 나서서 해치웠다. 해질 무렵에는 널찍한 빈터가 생겼다. 그리고 오두막을 지을 나무도 충분했다.
수고 많았소, 로즈. 내일 다시 올 테니 그때 작업을 이어서 합시다.
비버씨가 하품을 하며 말했다. 제가 뭘 하면 좋을까요? 로즈가 말했다. 98쪽.
오늘 밤 작업을 더 하겠단 말이오? 그럼 좋소. 여기 그루터기들을 좀 뽑아내시오. 그리고 저기에 크고 판판한 돌들을 좀 모아놓고 집을 지을 수 있게 이곳 바닥을 평평하게 다지는 것도 좋겠지. 이것만으로도 몹시 바쁠 거요.
다음날 아침, 비버씨는 로즈가 간밤에 정말 바쁘게 움직였다는 걸 알 수 있었다. 그루터기를 다 뽑아내고 움푹 파여 있던 곳을 흙으로 메우고 커다란 돌을 20개나 쌓아놓았다. 땅바닥은 완벽히 평평했다. 무엇보다도 비버씨가 놀랐던 것은 로즈와 브라이트빌이 탁탁 소리를 내며 타고 있는 모닥불 앞에 앉아 있었기 때문이다. 비버씨는 입을 달싹거릴 뿐 말을 하지 못했다.
지난밤
지난밤 브라이트빌이 추위에 떨어서 불을 피우는 방법을 찾아야만 했어요. 로즈가 말했다.
그런데 어떻게 한 거요?
돌멩이 두 개를 맞부딪히면 불꽃이 인다는 걸 알아냈어요. 불꽃을 마른 잎이랑 나무에 튀게 해서 불을 붙였죠. 일단 불을 붙이고 나니까 유지하는 건 쉬웠어요. 불을 끄고 싶으면 그냥 물을 부으면 돼요. 비버씨는 모닥불 앞에 앉아서 앞발을 녹였다.
이렇게 작고 귀여운 불꽃은 처음 보는군요.
비버씨는 불꽃을 바라보았다.
그동안 내가 본 불꽃은 숲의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그런 불이었소. 이건 정말이지 놀랍구려.
비버씨는 잠시 모닥불의 따뜻함을 즐겼다. 그리고 다시 일을 시작했다. 비버씨는 로즈에게 작업 지시를 했다. 여기 구덩이를 파라. 저기에 커다란 돌을 가져다 놓아라. 통나무를 이렇게 배치해라. 진흙을 이렇게 발라라. 새와 다람쥐들이 나무 위에 앉아 새로운 오두막이 모양을 갖추어가는 걸 지켜보았다. 비버의 오두막과 비슷했으나 조금 더 컸다. 나무와 진흙과 나뭇잎으로 만든 커다란 돔이었다. 문은 단순했다. 벽에 구멍을 뚫고 로즈가 여닫을 수 있을 만한 무게의 돌을 구멍 앞에 가져다 놓았다. 100쪽.
안쪽은 그냥 커다랗고 둥근 방이었다. 천장은 로즈가 똑바로 설 수 있을 정도로 높았다. 바닥 한가운데에는 모닥불을 피울 수 있는 불구덩이가 파여 있었고 바로 위 천장에는 나뭇가지로 만든 그물망이 있어서 굴뚝 역할을 했다. 벽면에는 기다란 돌들이 벤치처럼 늘어서 있었다. 이끼를 깔아서 푹신하기까지 했다. 게다가 브라이트빌을 위해 음식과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창고까지 마련되어 있었다.
아름다운 호수가 보이는 전망 좋은 집을 갖게 됐군요. 집 이름을 뭐라고 할 거요?
비버씨가 말했다. 이름이요?
이런 아름다운 오두막에는 이름을 붙일 만하지. 우리 오두막은 개울의 파수꾼이라오.
로봇의 뇌는 생각하는 데 시간을 많이 끌지 않았다. 이 오두막은 브라이트빌을 위한 거예요. 브라이트빌은 새고 새는 둥지에서 살죠. 그러니 그냥 둥지라고 하면 어떨까요?
우와, 당신네 오두막에 어울리는 멋진 이름이요.
비버가 외쳤다. 둥지, 둥지! 브라이트빌이 웃었다. 그들은 둥지 앞에 서서 손수 만든 작품을 감상하고 있었다. 그때 비버씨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다.
저녁 먹을 시간이 된 것 같소.
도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비버씨가 없었다면 해낼 수 없었을 거예요. 로즈가 말했다.
천만에요. 그리고 정원에 관해서는 언덕 너머에 사는 암사슴 다우니와 의논해 보시오. 정원 가꾸는 거 잘 아니까. 그럼 나는 이만 가보겠소. 페들러가 맛있는 이파리들을 다 먹어버리기 전에 말이오. 둥지에서의 첫날 밤 즐겁게 보내시오.
비버씨가 웃으며 말했다. 첫날 밤 102쪽. 별들이 떴다. 모닥불이 타닥거렸다. 로즈와 브라이트빌 새 집에서 보내는 첫날 밤이었다. 이 오두막이 우리가 이제부터 살 집이야. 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구나. 로즈는 브라이트빌을 작은 둥지에서 꺼내 바닥에 내려놓았다. 브라이트빌은 오두막이 마음에 들었다. 오두막은 크고 편안했다. 무엇보다 숲과 호수에서 가깝다는 게 좋았다. 브라이트빌은 오두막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삐약거렸다. 잠잘 시간이 오자 엄마는 새끼 기러기를 폭신한 이끼 위에 올려놓았다. 하지만 브라이트빌은 그곳에서 자려고 하지 않았다. 로즈는 브라이트빌을 작은 둥지에 다시 넣어주었다. 브라이트빌은 그곳에서도 자려 하지 않았다. 브라이트빌이 엄마를 올려다보며 말했다. 엄마, 앉아요. 로즈가 안았다. 엄마, 안아줘요. 로즈는 브라이트빌을 안아주었다. 로봇의 몸은 딱딱한 기계였지만 그만큼 튼튼하고 안전했다. 새끼 기러기는 사랑받고 있다는 걸 느꼈다. 브라이트빌은 눈을 깜빡이더니 천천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엄마의 품 안에서 새근새근 새근새근 잠이 들었다. 와, 로봇한테도 엄마라고 느끼고 엄마 품에서 안전하게 잘 잤네요.
사슴. 이번엔 사슴 얘기인가 봐요. 시작. 나뭇잎이 바스락거리고 잔가지들이 밟히는 소리가 들려도 사슴 가족은 달아나지 않았다. 로즈와 브라이트빌에 대해 다 들었기 때문에 겁낼 필요가 없다는 걸 알고 있었다. 크라운 포인트는 암사슴과 새끼 사슴 세 마리를 뒤로하고 서 있었다. 사슴 가족은 로봇이 어깨에 새끼 기러기를 올려놓은 채 다가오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즈예요. 이 아이는 브라이트 빌이고요. 저는 타운이라는 암사슴을 찾고 있어요. 크라운 포인트가 옆으로 비켜서자 암사슴이 조용히 앞으로 나왔다. 비버 씨가 오두막 짓는 걸 도와주었어요. 비버 씨는 당신이 우리가 정원을 가꿀 수 있도록 도와줄 거라고 했어요. 로즈가 말했다. 비버 씨가 당신을 도왔다고요? 타우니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다. 당신도 비버 씨에게 해준 것이 있겠지요? 아, 당신도 비버 씨에게 해준 것이 있겠지요? 저는 나무를 베어다 드렸어요. 로즈가 말했다. 타우니가 크라운 포인트를 바라보았다. 수사슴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수사슴이었네. <laughs> 정원 가꾸는 걸 도와줄게요. 정원에서 나는 것들을 우리가 먹을 수 있게 해준다면요. 암사슴이, 이것도 암사슴이네. 암사슴이 로봇에게 말했다. 로즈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조용히 타우니를 둥지로 안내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했어 얘들아. 내일 보자. 오늘도 기쁘고 즐겁고 신나게.